초보자분들의 걱정거리나 아니면 힘들었던 점 이런 거를 듣고자 했던 뉴비 인사이드였는데, 요즘에는 보니까 대체로 그냥 그 새로 오신 분들의 자기소개를 듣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좀 루즈하게 얘기하다가 또 연결하는데 시간 걸리고 이런 게 좀 계속 걸리거든요. 조금 변화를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라데카가 빛나는 밤에처럼 변동을 줘서 여러분들의 궁금한 점이나 이런 걸 사연으로 받아서 이야기해보고, 초보자로서 있었던 일들, 초보자로서 겪었던 억울하고 분했던 거, 아니면 좋았던 거, 그지 같았던 거, 이 부분은 좀 개선됐으면 좋겠다 이런 거, 아니면 뭐 게임을 어떻게 하다 시작하게 됐는데 그지 같다. 아무튼 뭐 그지 같은 건 다 좋습니다. 아, 그지 같은 건 보내는 게 아니라 아무튼 <laughs> 아무거나 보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자, 오늘의 뉴비 인사이드 엘레아루님입니다. 별도로 비공개로 해달란 말이 없기 때문에 이분은 초보자는 아닌 것 같은데요. 초보 시절을 생각하면서 초보 시절에 느꼈던 점을 쓰셨나봐요. 그 초보자분이 좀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근 일본 유학을 오게 된 마비노기 뉴뉴비입니다. 제가 진짜로 초보자였던 시절은 랜스가 최근에 풀렸었던 때고 나렌과 라렌이 유명했었던 때죠. 그때 재밌었지. 물론 전 뉴비로서 230 글라를 들고 <laughs> 230 글라? 라이온 크로 랜스를 얻으러 사자를 잡으러 갔습니다. 그렇게 사자를 잡던 중 거대 사자와 거대 암사자가 등장했습니다. 빠르게 도망가려 했지만 한 마리의 욕심을 버리지 못해서 일반 사자를 잡았고 그곳엔 마침 랜스가 떨어졌습니다. 헐. 좋아라 하고 먹으러 가던 순간 어디서 거대 사자가 인식했는지 저한테 돌격해서 저는 바로 죽었습니다. 제자리 부활을 하려는데 실수로 마지막 마을에서 부활했고 저는 그 자리를 빠르게 돌아갔지만 이미 라이온 크로 랜스는 사라져 있었습니다. <laughs> 진짜. 야, 진짜 불쌍하다. 와, 손가락을 욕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손가락 때렸을 때 나였으면은. 그날 성인이 아니었던 저는 사이다 한 캔을 까면서 신세를 한탄했습니다. 마비노기 뉴비한테 바라는 점. 마비노기만큼 살갑게 대해주는 것도 없습니다. 다른 게임은 뉴비를 배척하는데 마비노기는 뉴비를 잘 대해줍니다. 또한 마비노기 유저가 봐도 라이트모카님 동영상이 진짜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특히 별표 치고 추천인가 달인장 안 해도 돼요. 이건 꼭 보시기 바랍니다. 고수도 추천하는 영상. PS 마비노기 류튜섭 엘레 아룬이라는 유저입니다. 류튜섭의 뉴비분들을 도와드리고 있고 가끔 여행도 떠납니다. 이리아 벨바스트 울라 대륙을 단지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진짜 설명도 해주고 뉴비들이 흥미를 가지게끔 하는 가이드예요. <laughs> 아, 같이? 같이 그냥 뉴비를 펫에 태운 다음에 이제 간다고? 이분 또한 게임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신 분이군요. 좋습니다. 다음 초보자분이에요. 이분은 이름을 안 썼습니다. 익명으로 하겠습니다. 지나가던 뉴비 1. 마비를 10년 넘게 해왔는데 던전 가면 컨트롤이 발로 하지 말라고 혼나요. 뭐라고요? 아, 컨트롤 발로 한다고 혼난다고요? 어찌해야 컨이 늘까요? 그리고 마실 언제쯤 풀릴 것 같으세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런 사연은 뉴비 인사이드라고 뉴비의 안으로 들어가 본다고. 예, 본인의 개인적인 질문이었습니다만 답변을 해드립니다. 안 풀려요. 왜냐면 제작진들은 이런 거에 관심이 없습니다. 제작진들이 처음에 인터뷰한 거 위주로 가게 해도 이분들의 시간이 모자라요. 이분들은 제한된 시간 안에 정해진 개발을 빨리 마치고 가야 되는 분들이라서 처음에 계획한 것만 하고 갈 겁니다, 아마. 지금 안 풀린 스킬들이 뭐 요리도 있고, 그지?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안 풀려요, 제 생각에는. 지나가던 뉴비 2입니다. 관문의 수호자를 딴 탈 뉴비로서 어려웠던 점이라면 메인 퀘스트 난이도가 더럽다는 것. 여신강림 최종장부터 시작해서 보스들이 너무 강해요. 솔플로는 젠젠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만 그런 거면 대동. 그래서 귀여운 척을 했어. 응? 대동? 그리고 신의 기사단 클리어하면 메인은 끝인 겁니까? RPG에서 내 역할이 끝나버린 것? 아무튼 저는 메인스트림 난이도가 넘나 더럽다고 생각합니다. 메인스트림 난이도는 지금 많이 낮긴 낮아. 많이 낮아졌어 지금. 근데 문제가 뭐냐면 비슷한 수준의 사람끼리 3인으로 가면은 굉장히 쉬운 난이도인데 비슷한 수준의 사람들이 주변에 없어. 그게 문제야. 초보자가 애초에 기본 컨셉이 3용사 컨셉이기 때문에 자기랑 비슷한 수준의 사람 3명이랑 가면은 쉽게 깰 수 있게 그게 돼 있는 거거든요. 근데 사람이 없어. 안 되잖아. 주변을 둘러보면 다 온몸에 피칠갑을 한 전설적인 용사들밖에 없어.
에린을 십수번 구한, 신마저 죽여버린 그런 미친 사람들만 주변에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안 된다고. 그렇다고 또 그 사람들 데려가잖아? 영상도 보기 전에 끝나 있어. <laughs> 그냥 그런 사람들 데려가면은 그냥 그 사람들이 와서 주먹으로 한 대 쳤는데 끝나 그냥. 그래서 안 됨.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현지 가이드로 오세요. 현지 가이드에는 많은 초보자분들이 모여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만의 또 스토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뭐 그런 이유 때문에 좀 그런 거고, 사실 예전부터 계속 해왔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지금 난이도는 많이 쉬워진 상태다. 모든 메인스트림이. 일단 제 영상들 보시면은 다 공략 수준이 다 있어요. 공략하는 방법이 다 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거 무시하고 그냥 깰 수 있는 상태였던 거죠. 얼마 전에 누가 보스룸 열쇠 먹고 잠수해서 이름 기억해둔다고 하셨으면서 아! 잊어버리세요. 그런 거 왜 기억하고 있어. 내가 실언했다. 이름은 기억하고 있는데 실언했으니까 잊어버리세요. 그거. <laughs> 아름다운 추억만 간직합시다. 다음 초보자 튜스데이. 이분 초보자 맞습니까? 안녕하세요. 이번에 누적 레벨 2000을 달성한 초보 자이언트 유저 튜스데이입니다. 사연을 쓰게 된 이유는 처음 자이언트를 시작했을 때의 슬픔과 안타까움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처음 자이언트를 시작한 것은 아직 자이언트 밸런싱 패치가 되지 않은 시절, 윈브 발구르기 taunt가 정말 쓸모없던 시절입니다. 더군다나 하프 서버에 이전하기 전에 서버에 유저가 매우 적었기 때문에 <laughs> 아, 울프구나. 자이언트는 정말 보기 힘들 정도로 적었습니다. 그래서 그랬던지 덩광에선 오 자이언트 태워주세요 하면서 덩광의 놀이기구, 신기한 동물 <laughs> 취급을 받으면서 자이언트 왜 키워요? 인간이에요 인간이라는 놀림의 서러움. 여느 파티 사냥을 가도 인간 유저분들이 파잇을 사용할 때 저는 그저 지켜보고만 있어야 했습니다. 혹여 <laughs> 몹을 공격하는 날엔 때리지 마요라는 <laughs> 날카로운 말이 가슴을 후벼팠죠. <laughs> 때리지 마요. <laughs> 야, 무슨 음식에 손대는 것 같이 막 손대지 마. 야, 더러우니까 손대지 마. 뭐 이런 겁니까? 인종차별이 그게 달했구만. 그지? 드디어 밸런싱 패치로 인한 자이언트의 상향 기뻤습니다. 무엇보다 즐거웠던 건 사냥을 가도 더 이상 눈치 보지 않아도 된다는 것과 인간 유저분들이 파잇을 사용할 때 저도 전투에 가담할 수 있게 된 점이었죠. 지금은 스스로 자이언트 유저라는 것에 자부심을 느끼며 즐겁게 에린 생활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좋은 사연이었습니다. 다음 뉴비입니다. 지나가던 뉴비 3. 안녕하세요, 라이트모카님. 고3 때 처음 2, 3개월 해봤다가 나중에 다시 7개월 정도 가볍게 하다가 라이트모카님 방송 보면서 이번에 다시 시작한 유저입니다. 제가 마비노기라면서 재미있게 느꼈던 것들은 깨알 같은 컨텐츠와 아기자기함입니다. 몬스터들이 유저에게 발견되고 살해되지 않은 채 일정 시간이 지나면 <laughs> 천년묵은 살해 얘기가 나와가지고 보통 몬스터 잡는다 그러는데 몬스터를 살해한다고는 안 하잖아. 이분이 일단 좀 약간 무서운 사람인데? 천년묵은으로 바뀌는 것과 왕성에서 연애를 하면서 추첨권으로 유저에게 아이템을 주는 것도 좋고, 마창대회랑 요리대회 같은 게 있는 것도 좋고, 모든 스킬 북, 책들의 내용이 다 적혀있는 것도 너무 좋아요. 거미 스크롤 모아서 어떤 NPC에게 가져가면 거대거미 RP 던전을 갈 수 있는 아이템을 준다든지, 다양한 RP 던전이 있다는 것도 좋고, 아르바이트가 있다는 것도 좋고, 타라은행 아르바이트로 다른 유저에게 우편물을 전달하는 것도 신기하고, 궁금해서 찾아보기만 하고 직접 해보지는 못한 게 많지만 처음 마비노기를 할 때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게 너무 신기했습니다. 그래도 많은 것들을 알고 있네요. 초보자들이 모를 만한 것들, 예를 들어서 뭐 거대거미 RP 같은 거는 모르는 사람 많거든요. 이거 말고도 몇 가지 있어요. NPC RP가 숨겨진 것들이 있습니다. 메인이랑 상관없는 거. 마비노기는 오래 하지 않았는데도 괜히 인생 게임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제가 했던 다른 RPG 게임은 낚시 같은 콘텐츠들이 구색만 갖추면서 서브로 있고 렙업 사냥이 메인이라면 마비노기는 낚시 같은 생활 콘텐츠랑 사냥 렙업이 전부 메인인 느낌이 팍팍 들어서 아주 좋습니다. 옛날부터 마비노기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불편한 점은 제가 게임 이해도가 떨어지는데 거의 혼자 해서 아이템을 봐도 뭐가 좋은지 무슨 무기를 껴야 할지 모르겠고, 인챈트도 뭐가 좋은지 모르겠고, 세공이란 것이 전혀 모르는 게 너무 많고, 그리고 초보자 채널에서 물어보면 대답 안 해줄 때도 있고 가끔 이상한 말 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서 <laughs> 야, 초보자 채널 진짜 없애라 진짜. 이거 진짜 쓰레기 채널이에요. 초보자 채널은 자기 센 척하고 싶은 사람들, 그런 오지는 사람들만 모여갖고 누가 누가 더 센가 대결하는, 없애야 돼. 사실 많이 안 해봐서 불편한 점은 아직 많지 않네요. 생활 스킬도 좋고요. 유튜브에 마비노기 숨겨진 콘텐츠를 올려주시면 너무 기쁠 것 같습니다. 너무 길게 쓴 것 같네요. 고맙습니다. 진짜 뉴비 인사이드에 딱 맞는 글이었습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나가는 뉴비 3번님 아리가또요. 지나가던 뉴비 4번님.
마비노기 접었다가 3년 만에 돌아왔는데 새로 생긴 것들이 있더라고요. 추천인, 사도 레이드 등등 뭐가 뭔지 몰라서 어버버버버버버 거리고 있었는데 라모님이 영상을 올려주셔서 덕분에 여러가지 많이 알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모님. 막 쓴 거라 너무 두서없고 아무 말 대잔치네요. 헷. 초보라서 불편한 건 없고 나한테 고맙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인가요? 예, 뉴비 인사이드 오늘 여기까지입니다.